이번 시간에는 장기, 장귀틀 삼분턱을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멍에의 삼분턱을 만드실 때 장애 요인들이 있어서 장애 요인들을 숨겨놓고 하신 기억을 하실 겁니다. 틀림없이 장귀틀도 밑부분을 해야 되기 때문에 화면을 이렇게 조정하시고 뒤집어서 그 밑에 있는 것들을 좀 다 숨기기를 하겠습니다. 먼저 Shift 키를 누르시고 Shift 키를 누르시면 선택기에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이 붙습니다. 선택을 하시고 주초도 선택을 하시고 멍에 둘 멍에를 모두 선택하신 후 마우스 우측을 누르시고 숨기기를 하시게 되면 이와 같이 밑에 있는 모든 부분들이 다 숨어서 편집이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바로 맨 위를 클릭을 하시면 이와 같이 윗부분으로 돌아옵니다. 이제 이 상태에서 X축으로 되어 있는 장귀틀을 먼저 더블 클릭을 하셔서 편집 상태로 들어가시고 라인 도구를 선택하신 후 위에서부터 이렇게 절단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로 그러신 다음에 밀고 끌기 도구로 아래로 내리면 사십, 사십까지 밑으로 내려줘야 되는데 옵셋 한 개가 뜹니다. 그 이유는 View 메뉴에 들어가셔서 구성요소 모델 나머지 부분 숨기기를 해보시면 그, 그 숨기기를 하시고 옆으로 이렇게 화면을 조정해 보시면 아실 수 있습니다. 무엇 때문에 옵셋 한 개가 바로 나왔냐면 이와 같이 간섭되는 그 치목 부분이 있으면 그 부분에서 더 이상 편집이 되지 않고 옵셋 한 개라고 하는 메시지가 뜨면서 더 이상 편집이 되지 않습니다. 여기에서 다시 한번 클릭을 하시고 아래로 내려주시면 다음에서 또 옵셋 한 개가 걸립니다. 거기에서 다시 클릭을 해주신 후에 이제 사십까지 내려야 되는데 어디까지인지 알 수가 없으니까 줄자 도구를 선택하시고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사십 하고 엔터를 쳐서 사십 거리에 그, 어, 위치를 만들어 주시고 다시 이쪽 꼭지를 이십까지 내려야 되는 부분이 또 있습니다. 줄자 도구를 선택한 김에 이, 다시 한번 줄, 서, 안내선을 내려주시고 이십하고 엔터를 쳐서 그 라인까지 가이드를 해놓고 지나가는 게 좋습니다. 다시 밀고 끌기 도구를 선택하시고 이번에 내려가시면 쭉 내려가시다가 이제 약간 회전을 하시고 이렇게 보시다 보면 이 밀고 끌기 도구의 화살표 끝점이 안내선에 닿이는 순간 선회라고 하는 메시지가 뜨면서 내려갔던, 내려가 있던 그 편집 상태가 그 라인까지 따라 올라오는 것을 보시게 됩니다. 이때 클릭을 하시면 정확하게 이 위로부터 사십 개월 거리의 편집이 정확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화면을 이렇게 정돈을 해주시고 View 메뉴에 들어가서 구성요소 모델 나머지 부분 숨기기를 해제를 하십니다. 이제 다시 라인 도구를 선택하시고 이 끝점에서 이 끝점까지, 그리고 이, 이 교차점에서 이 교차점까지, 그리고 밀고 끌기 도구를 선택하시고 당겨서 offset 한계가 나오는 것을 느낄 때 그때 클릭을 하시고 이쪽도 일단은 약간 화면을 돌리시는 게 좋겠죠. 아니면 자꾸 위로 달려, 당겨오니까요. offset 한계에서 클릭을 하시기 바랍니다. 역시 여기도 간섭을 받기 때문에 원하는 위치까지 편집이 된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View 메뉴로, 네, 메뉴로 들어가셔서 구설, 구성 요소 나머지 부분 숨기를, 숨기기를 하시고 뒤편에 있는 것보다 앞에 있는 것은 일단 이쪽에 안내선이 이십 선에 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클릭을 하시고 내려오시면 다시 한번 부딪힙니다. 거기서 클릭을 한번 하시, 하시고 다시 클릭을 하셔서 이제 그 안내선에 이렇게 멈출 때까지 하시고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역시 이쪽도 한번 내려가면 offset 한계에 부딪힐 것이고 거기서 다시 클릭을 하셔서 이번에는 이 밀고 끌기 도구를 이쪽 편 면까지 가져오게 되면 면이라고 한, 면에라고 하는 메시지가 뜹니다. 이때 클릭을 하시면 같은 높이로 편집이 완성이 됩니다. 이제 다시 맨 위라고 하는 이 View 메뉴의 맨 위를 클릭을 하시면 어, 이렇게 화면이 맨 위로 조정이 되시겠죠. View 메뉴에서 구성요소 모델 나머지 부분 숨기기를 해제를 하시고 이제 다음 두 번째 편집을 들어가겠습니다. 스페이스바를 누르시거나 선택키를 직접 선택하시거나 이제 단축키를 좀 많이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선택키로 바뀝니다. 여기에서 이제 이 장귀틀을 다시 편집하기 위해서 더블 클릭을 하셔서 편집 상태로 들어가시고 라인 도구를 선택하신 후 여기에서부터 클릭을 하시고 그림을 조금 확대시킨 후에 여기서 클릭을 하시고 여기서 클릭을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여기로 하신 후에 약간 화면을 조정하시고 틀림없이 또 간섭을 받기 때문에 아예 View 메뉴로 들어가셔서 구성요소 모델 나머지 부분 숨기기를 해제를 숨기, 숨기기를 하시고 밀고 끌기 도구를 선택하신 후 내려오면 offset 한계에 부딪힙니다. 다시 한번 offset 한계에 또 부딪히겠죠. 사실은 아까 줄자 도구를 사용해서 이십만침 내려줘야 되는데 우리가 편집할 때 여기까지의 거리가 십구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클릭하시고 일만침만 내려주시면 되죠. 일하고 엔터를 치게 되면 이 거리가 이십만침 내려온 것입니다. 한번 줄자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줄자를 선택하고 여기에서부터 요 끝까지 오면 딱 이십 밀리미터가 정확하게 내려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화면 정리를 하시고 View 메뉴에 들어가셔서 구성요소 모델 나머지 부분을 다시 해제를 해주신 다음에 화면 정리를 위해서 맨 위를 한번 클릭을 하시면 이와 같이 정돈이 되고, 여기에서 이제 밑으로 화면을 이렇게 밀고 당기고 하시면서 화면을 이렇게 뒤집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뒤집으셨으면 이제 여기서 라인을 단절시켜야 될 것은 라인 도구를 먼저 선택하시고, 어, 라인 도구는 단축키가 L입니다. 그렇게 하고 이번에는 여기에서 이렇게 자르는 것이 아니라 Z축으로 잘라주시는 겁니다. 여기에서 클릭을 하시고 여기로, 그 다음에 여기서 클릭을 하시고 여기로, 이제 밀고 끌기 도구를 클릭을 하신 후에 위로 살짝 올려주시고 이십하고 엔터를 칩니다. 밑부분은 간섭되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편집이 완성이 됐습니다. 확인을 하기 위해서 View 메뉴에 들어가서 구성요소 모델 나머지 부분을 숨겨보시면 이와 같이 편집이 제대로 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다시 View 메뉴에 구성요소 모델 나머지 부분 숨기기를 해제를 하시고 축 정리를 다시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남은 부분이 이 장귀틀만 하시면 되겠죠. 자, 단축키로 스페이스바를 누르시면 이렇게 음, 선택키로 바뀌어집니다. 더블 클릭을 하시고 이제 밑부분에서 편집을 해야 되겠죠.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뒤집은 후 라인 도구를 선택하시고 단축키 L입니다. 여기에서 여기, 그리고 여기, 여기에서 여기, 그리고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밀고 끌기 도구 단축키는 P입니다. 클릭하시고 위로 살짝 밀어주신 후 사십을 입력하고 엔터를 치십니다. 이때 만약에 수치를 입력시켜서 엔터를 쳤을 때 옵셋 한 개라고 하는 글씨가 나온다면 간섭을 받는 겁니다. 그러나 그런 메시지가 뜨지 않으면 편집이 완성됐다고 하는 것을 아시면 되시겠습니다. View 메뉴로 들어가셔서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이와 같이 간섭받지 않는 곳까지 편집이 됐기 때문에 옵셋 한 개라는 글씨는 뜨지 않았습니다. 자, 이제 View 메뉴에서 구성요소 모델 나머지 부분 숨기기를 해제를 하시고 위에 있는 View 메뉴의 맨 위를 클릭을 하셔서 이렇게 화면 정리를 하시고, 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장귀틀의 삼분턱 편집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선택키로 바꾸시고 그 그림 바깥 화면에 클릭을 한번 하시면 이와 같이 해제가 됩니다.